칩칩. 안녕하세요. 외국 부정한 게임. 안녕하세요. 일어나세요. 용사요. 가자. 이거 이번 판에 제가 봤을 때는 저거 함께라면 더 좋지가 굉장히 큰일을 할 것 같아요. 느낌이. 가자. 덜덜이 있고 덜덜. 비질 있죠. 비질. 어? <laughs> 아니, 누가 여기 토했나봐요. <laughs> 여기도 토했나? 아, <laughs> 아니 다 토. 큰집 발전기 두 분. 오케이, 좋았다. 다 토하고. 라인이 이 라인이네 지금. 킬러분이 가셨던 길이. 꼼꼼히 가시나 안 가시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부정한 게임 잠겨있고. 되게 꼼꼼한 타입이세요, 킬러분이. 외꾸는 운영 킬러죠. 무멜라인이 반갑습니다. 숙취가 굉장히 심하셨습니다. 왜냐면 이제 연초가 되다 보니까, 그쵸? 술도 좀 한입 하셔야 되고. 야, 부정개입이 진짜 잘 막았다. 근데 오르몬드는 있지 않습니까? 오르몬드는 나 혼자 달리고 있었어. 덜덜이. 아, 우리 곱삼님, 3개월 구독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브이로그라고 해갖고 이제 설원을 다니면서 이렇게 약간 여러분과 talking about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네요. 자, 드디어 오르몬드 한 두 바퀴 정도 돌았더니, 그죠? 오르몬드 두 바퀴 정도 돌고 지금 발전기를 드디어 처음 잡았습니다. 나이스 판자. Enduring 없고, 팡, 팡. Brutal도 없습니다. Enduring Brutal 없고, 외꾸 하시는 분은 아마 토를 감염을 시켰기 때문에. 아, 야, 야, 돌리면 안 돼요. 야, 돌려. 자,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좋았어. 이런 건 이제 익숙하죠. 공방에서 이렇게 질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많이 만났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거에 대해서 개의치 않습니다. 일단 토 감염이 안 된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발전기 3m 상태 돌리면 됩니다. 좋았어. 그러면 토 감염이 안 된 발전기는 내가 다 맞는 거야. 네, 큰 집 발전기를 아까 많이 돌렸기 때문에 요거 빠르게 돌리고 나서 큰 집 쪽으로 한번 슬쩍 넘어가 볼게요. 슬슬쩍. 300분 정도 가자. 이 수염 지저분한 거 봐. <laughs> 오르몬드도 아까 그 배뎀이랑 마찬가지로 판자가 진짜 많습니다. 더럽게 많고 연기하기도 되게 좋고. 이 맵도 삭제해야 돼. <laughs> 이 맵도 삭제해야 돼. 내가 봤을 때. 노미너 감염되면 그냥 노미너 상태예요. 감염된 발전기 다 만져줘. 자, 출구 뿌뿌. 함께라면 더 좋지 발동했고, 본드. 그리고 센터 쪽으로 아마 발전기 견제를 들어오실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한번 스리슬쩍 한번 이거 차고 가실 것 같거든요, 느낌이. 그치, 이거 차고 가셔야 돼. 그러면 아직 감염이 안 됐기 때문에 팡팡 둔탁한 소리와 함께 최대한 멀리 생존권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나이스 플레이.
원하시는 대로 되긴 했네요. 깜상. 구하시는 분이 구하시는 게 제일 좋죠. 저는 최대한 토는 최대한 늦게 감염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맞아줄 수가 있잖아, 한 대를. 아, 선생님 돌릴까요? 돌려? 아, 돌리세요. 둘이 돌리세요. 둘이 돌리세요. 아, 땡. 잠깐만. 봐봐. 이럴 때 내가 이거 갈 수가 있다고. 오케이. 뭐야, 형 왜, 형 뭐야, 왜, 뭐, 아, 토하려고? 아, 안 돼, 안 되지. 아니, 아니, 잠깐만, 야, 토 붙일래? 아니, 어? 아, <laughs> 판자 느립니다. 가지, 빠져. 야, 잠깐만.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뭐야, 토를. <laughs> 이 사람들 보게나, 지금 토 묻힐, <laughs> 야, 잠깐만, 절대 뛰어. 야, <laughs> 이게 무슨 게임인가? 일단 사관거 확인했습니다. 아, 일로 가면 따라 못하고. 아, 토 가면, 아직 안 됐지. 아, 그렇지. 빨토, 빨토, 빨토. 아, 야, 이걸 따라온다고 뭐 하는 거야, 지금? 토 다 피해, 토 다 피해. 야, <laughs> 아, 잠깐만, 아이, 아이, 묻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선생님, 이거 머드 축제인가? 이게 바로 머드 축제를 의미하는 건가? 머드 축제인가? 아, 감염됐어. 괜찮아. 이제 토 안 해도 돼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머드 축제 개꿀띠. <laughs> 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뿌뿌. 나 아직 감염 안 됐어. 이 판자, 그렇죠. 아, 일단 이 와중에 발전기는 하나가 남았네요. 칼찌까지 잘 쓰셨고. 마장 발전기. 야, 이번 판 발전기밖에 안 돌렸는데? 갑니다, 놉니다. 그럼 내가 무서운 장면을 보여주지. <laughs> 씻는다. 씻어요. 씻을 거야. 씻는다. 뭐야, 다 통화? 뭐야, 뭐 하는. <laughs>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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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씻을게, 안 씻을게, 안 씻을게요, 안 씻을게요. 안 씻을게, 안 씻을게. 아니, 자, 이 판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제정신이야? 잠깐만. 둥글게, 둥글게, 포화 상태인데? 둥글게, 둥글게. 빠지자, 빠져주자. 판자 내리고. 안 내리면, 시트. 어이야, 대단해. 자, 좋아요. 자, 이 사람이 지금, 잠깐만, 구토 유발자죠. 구토 유발자. <laughs> <laughs> 상자깡하고 계시고. 다른 발전기를 잡으러 갈게요. 가자. 이게 약간 이런 느낌이지. 북미 속 이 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섭 속의 북미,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 사람 본드 있나봐 지금. 아니 어떻게 medikit 뭐야 지금. 좋아요. 가자. 야, 야, 저, 야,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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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야, 이 사람 킬러야, 이 사람 킬러. 야, 이 사람 킬러야, 이 사람 킬러. <laughs> 네, 다들 정신이 한껏 나가 있죠 지금. 아, 그래요, 그래요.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셨. 아이고, 아, 그래요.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오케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 그래요. <laughs> 아, 그래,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 이런 거 같이 해야지. 그렇지. 자, 그렇지. 우한 킬러. <laughs> 네, 삼픽분은 이 와중에 생사를 왔다 갔다 하고 계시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좋아. <laughs> 자, 이제 빨리 돌립시다. 이제 돌릴게요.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선생님 가시죠. 선생님 출발. 뿌뿌, 뿌뿌. 가요. 왠지 바로 씻을 것 같다, 느낌이. <laughs> 이상해, 이 사람. 엄마! <laughs> 이 사람 이상해요! 씻었다. 가자. <laughs> 도대체 이거 뭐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유쾌하네요. 보기 좋네요. 굉장히. 어우, 야, 니 토할 것 같으니까 약간 스크린, 한 방, 뭐. 야, 이상하게 뭐 이렇게. 야, 이분들은 뭔가, 여기 오신다. 털털이. 자, 출구를 지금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커버 가자. 이거 커버 어떻게 할 거냐면, 오케이. 건강 상태 바로. 제가 봤을 때 이분들이라면 피토여도 굉장히 약간 잘 해주실 거라 믿기 때문에 바로 씻지. 꼭 맞아주는 게 가능하잖아. 이러면. 그 시계. 자, 선생님 일부러 잡혔어요. 일부러 잡혔어요. 일부러 킹브로가 이런 말이지. 그렇지, 선생님. 그렇지, 그렇지. 킹브로 잡혔어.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아직 몰라. 자, 씻었고. 어허, 어허, 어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이걸, 아니, 누구세요?
이거 좋아요. 좋아요. 윈드스톰. 야, 아이. <laughs> 잠깐만. 이분 왠지 불굴 있을 것 같아. 불굴. 아유, 아유, 선생님. 아유, 아유, 뭐해. <laughs> 피토 가지고 오셔야지. 오신다, 오신다. 이분은 왜 안 기어가시지? 잠깐만. 큰 그림인가? 굴불? 이번 판에는 덤앤더머랑 우리 3 형제들 엔티티 곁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laughs> 야, 녹색이니까 위화감이 없다. 야, 이질감이 없네. 어이, 불굴! 굴불? 선생님. 치즈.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